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오늘은 요 플라멩고금 아이들을 자, 제가 아주 착한 가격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번개는 플라멩고금입니다. 자, 31번 플라멩고금이고요. 요 아이는 작지만 금이 완벽하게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잎장도 이렇게 통통하고 예쁜 아이입니다. 그래서 사이즈 보시면요, 요 아이는 사이즈가 5cm고 충수도 이렇게 있는 아이, 31번 플라멩고금 요 아이 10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32번이고요. 32번 요 아이는 보시면은 요렇게 여기 잎장 뒤에 금이 들어있고 여기 송 잎장에서 요렇게 금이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플라멩고나 스타보스는요, 약간 후발성이라 자라면서 금이 발현되는 경우가 아주 많은 아이입니다. 여기 밑에도 자구가 달렸고요. 여기 아래에도 요렇게 자구가 달려 있습니다. 요 플라멩고금 요 아이는 자, 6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7cm입니다. 7cm에 1두, 2두, 3두 자구가 이렇게 달려있는 플라멩고금입니다. 33번이고요. 33번 플라멩고금 요 아이는 어휴, 금 잘 들어왔습니다. 요렇게 보면 자, 잎장 요 뒷면에도 금이 잘 들어오고요. 여기 안에 속 잎장에서도 요렇게 금이 발현되고 있고, 자, 요 아이도 요렇게 자구가 하나, 둘, 요쪽에 셋. 와, 요 자구를 다는 계절인가 봐요. 요 아이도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았습니다. 자, 해서 요 33번 요 플라멩고금은요, 요렇게 보시면 9cm고요. 자, 요 아이는 금이 잘 들어있어서 요 아이는 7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34번이고요. 34번 플라멩고금도 보시면 요렇게 잎장 사이사이에 금 발현이 다 되고 있죠. 그리고 요 아이도 무엇보다 자구가 요렇게 1두, 2두, 오, 요렇게 자구를 많이 많이 달고 있는 요 아이. 그리고 후발이라 자, 요렇게 금이 들어있어서 요 아이는 쑥쑥 자라면서 금이 발현이 되는 요 플라멩고금입니다. 자, 사이즈 보시면요, 요 아이는 요렇게 보면 7.5cm고 요렇게 층수도 있고 자구도 조롱조롱 많이 달린 요 플라멩고금 올려드리겠습니다. 35번이고요. 요 플라멩고금 오늘은 아주 특가에 올려드립니다. 자, 오늘만 요 가격이니까 오늘 보시면서 플라멩고금 하나 키우고 싶은 분은 바로 찜하시기 바랍니다. 보시면은 요 아이도요, 요렇게 1두, 2두, 3두로 요렇게 자구를 달고 있고 금이 요렇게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사이즈 보시면은 요 아이는 8cm예요. 8cm의 층수도 요렇게 있는 플라멩고금. 자, 속 입장에서 금 잘 발현이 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요 아이 후발이라 기대하셔도 되는 아이입니다. 35번. 36번이고요. 36번도 보시면은 요렇게 속 입장에서 금 살짝 물고 있지요. 그리고 요렇게 자구도 1두, 2두, 와, 3두입니다. 자, 요 아이들 후발로 나오는 금이 발현이 되는 플라멩고 금이기 때문에 자, 요 3두 요 아이 요렇게 6만원 한번 키워보셔도 되는 요 아이입니다. 오늘은 플라멩고 특집 아주 특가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7.5cm입니다. 37번이고요. 37번은 요 플라멩고 금이랑 요 돌기 마리아 금이랑 요렇게 세트로 보내드리면서 요 아이들은 5만원입니다. 자, 요 플라멩고 금도 요렇게 보시면 송 입장에서 요렇게 금 살짝 물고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뒤에 자구가 하나, 둘, 세 개나 달려 있습니다. 자, 요 자구에서도 금이 발현될 확률이 높은 아이고요. 자, 37번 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요렇게 6.5cm입니다. 플라멩고 금. 자, 요렇게 자구 달린 아이 하나랑 요 돌기 마리아 금 요렇게 보시면 5cm인 요 돌기 마리아 금 요렇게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요거는 38번 세트고요. 38번에도 요렇게 플라멩고 하나랑 요렇게 자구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요 38번 플라멩고 사이즈 보시면 요렇게 6cm고요. 요 아이랑 요 가야금 철화 요렇게 철화 엮여져 있고요. 금 발현되고 있는 요 가야금 철화 4.5cm입니다. 해서 요렇게 여기는 2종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39번 플라멩고 금이고요.
자, 요렇게 있고 자구가 여기도 요렇게. 오늘 플라멩고 아이들은요 다 요렇게 자구를 달고 있는 아이들이네요. 예쁘기도 하지. 자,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6cm고요. 층수 요렇게 있고 자구 있는 아이 하나랑, 자, 요렇게 가야금 철화, 자, 금 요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, 자, 3.5cm, 철화 사이즈 3cm 해서 요렇게 39번 가야금 철화랑 플라멩고금이랑 2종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40번입니다. 40번도 보시면 여기 안에 금 발현되고 있죠. 그리고 요렇게 여기도 자구가 달린 요 플라멩고금 하나랑 사이즈는 보시면 요렇게 보면 요 아이 6cm입니다. 요 아이랑 가야금 철화 요렇게 철화 엮임 있고요. 사이즈 보시면 3cm 요 가야금 철화랑 해서 요렇게 40번 2종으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플라멩고 특집으로 번개 구성해서 올려드렸고요. 오늘만 요 가격에 제가 드릴 수 있어요. 요 아이는 추가 구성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요 방송 보는 즉시 주문하시기 바랍니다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